안녕하세요, 우정입니다. 오늘은 프로크리에이트 브러쉬나 아니면 워크북을 다운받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브러쉬를 구입을 하시게 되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메일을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메일을 확인하시고 이제 다운을 받으셔야 되는데, 접속하는 어플은 여기 사파리라고 적혀 있는 이 부분, 나침반처럼 생겨 있는 이곳을 통해서 받으시면 조금 더 편리하게 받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사파리를 클릭을 해주시고요. 여기에서 맨 위에 검색창에 네이버라고 검색을 해줍니다. 그리고 원래 들어가셨던 이 네이버를 눌러주시고요. 로그인을 하시면 되겠죠. 네이버 어플을 사용해서 들어오는 거랑 사파리를 통해서 들어오는 거랑 이런 창이 좀 달라졌어요. 여기 위에 보면 다운로드 받는 이런 부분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도 있고 찾기도 좀 편리하거든요. 그래서 꼭 사파리를 통해서 이렇게 접속을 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메일을 받으셨으면요. 여기 이렇게 파일이 들어가 있을 텐데 여기 파일을 하나씩 다운을 받아주시면 되세요. 지금은 이제 브러쉬 이름이잖아요. 우정 수채글씨 브러쉬를 만약에 구입을 하셨다면 이 부분을 선택을 해줍니다. 그러면 브러쉬를 다운로드 하시겠습니까? 라고 하면 다운로드를 눌러주세요. 다운로드를 누르시면 우측 위에 보시면요. 여기 조그만한 화살표, 아래로 되어 있는 화살표를 보실 수가 있는데 이 화살표를 한번 눌러 볼게요. 그러면 우정 수채글씨라고 되어 있고 여기 이 부분을 누르셔도 되는데 일단 이 파일이 어디로 들어갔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곳 말고 돋보기를 꼭 눌러주세요. 돋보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다운로드 창에 이 브러쉬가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만약에 압축 파일이 있다면 압축 파일 폴더를 한번 눌러주시면 저절로 압축 파일이 풀리고요. 이렇게 바로 브러쉬 품목이 하나인 경우에는 이걸 바로 눌러보시면 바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여기에서 브러쉬 확인은 브러쉬를 누르셔가지고 보통 맨 위에 위치를 해요. 우정 수채글씨 브러쉬가 여기에 쏙 들어왔죠. 이렇게 확인하시면 됩니다. 조금 전에는 간단하게 브러쉬만 다운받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렸는데 여기에 PDF나 또는 압축 파일 이 부분을 푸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에서 우정글씨 워크북, 펜글씨 이미지 압축 파일이 되어 있어요. 이 부분도 똑같이 한번 선택을 눌러주시면 다운로드 하시겠습니까? 라고 나와요. 그러면 다운로드 눌러주시고 여기 화살표가 있는 부분을 누르시면 이렇게 그 전에 받았던 것부터 해서 창이 목록이 뜰 거예요. 그러면 제가 하나 더 PDF까지 또 다운을 받아 볼게요. 그러면 똑같이 다운로드 눌러주시고요. 여기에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부분을 클릭하지 마시고 돋보기 부분을 눌러 볼게요. 돋보기 부분을 눌렀고요. 여기에 보면 일단 압축 파일부터, 압축 파일은 여기 클릭만 하시면 압축 파일이 자동으로 풀리고 있어요. 이렇게 하시면 되시고, PDF 사용법 말씀드릴게요. PDF는 이렇게 누르셔가지고 연습하실 곳, 굿노트가 될 수도 있고 프로크리에이트를 사용하실 수도 있는데 우리는 프로크리에이트를 한번 선택을 할게요. 여기 프로크리에이트 보내기 버튼을 눌러주시고 프로크리에이트. 그러면 지금 프로크리에이트 기본 갤러리이고요. 여기에 보면 조금 전에 보내기를 했던 워크북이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럼 여기에서 워크북을 지금 PDF 파일이기 때문에 캔버스에서 페이지 보조로 자동으로 열리거든요. 여기 옆으로 이렇게 밀어보시면 페이지별로 연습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만약에 연습을 하시고 싶으시면 한 번 더 터치하셔서 복제를 하신 다음에 그 위에다가 연습을 하시면 되겠죠.